이 맛있는 사과를 이렇게 쪼개면 안에 이렇게 왜 우리는 꿀 들었다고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건 실제로는 어떤 성분이에요?
네.
꿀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게.
그게 이제 솔비톨이라는 성분인데요.
음. 토비톨?
솔비톨.
솔비톨.
네네. 당의 일종이에요. 천연 당이에요.
당은 당이구나.
잎에서 만든 그 당을 열매로 보내야 돼요.
음. 음.
열매로 보내면 열매에 당이 쌓이고 열매가 커지고 이제 열매의 당도가 높아지는 건데 당이 너무 많이 축적이 되면 세포가 견디지 못하고 세포 안에 당을 이렇게 저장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런 기관들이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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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터져버리면 그 당이 세포 사이사이로 흘러나와서 그런 꿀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이 보입니다.
음. 어. 어.
그래서 그걸 꿀사과라고 하면서 아주 당도가 높고 맛있는 사과의 특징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실제로는 이제 걔네들은 이미 세포 단위에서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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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음. 음.
장기적으로 저장이 조금 잘 안 돼요.
아, 그 안에 꿀 같은 게 우리가 꿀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 사과들은 오히려 저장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네. 네. 네네. 네. 네. 분명히 당도가 높은 사과이긴 하지만 이미 손상을 입은 세포들이기 때문에.
어. 손상을 입은 거니까.